흐구구구다. 이전 영상에선 푸리나는 특정 기능을 보유하고 있는 캐릭터들과의 조합에서 크게 활약할 수 있는 캐릭터라고 했었지. 물론 풀도라면 혼자서 다 헤쳐먹을 수 있겠지만 우리 대부분은 명함에서 저돌파 정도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쨌든 조합은 필수적이다. 그리고 현재 그러한 기능을 가진 캐릭터들 중에서 딜러 쪽의 캐릭터를 제외하고 보면 역시나 파티 전체 힐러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데, 현재 푸리나와 조합이 가능한 힐러 캐릭터들은 대표적으로 백출진, 샤를로트, 미카사유 이렇게 5가지 캐릭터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코코미 노엘 이렇게 두 캐릭터가 on-field healer 겸 딜러로 활약할 수 있다. 요요, 지치 등 기타 캐릭터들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충분히 활약이 가능할 수도 있다. 이쪽 사성 친구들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자. 자, 먼저 사유는 부르면서 재미 보는 파티가 아닌 이상 진을 대체하기 위한 차선책으로 생각하면 될 듯하다. 샤를로트는 얼음 공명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면 진에 비하여 메리트는 떨어지는 편이지만 그냥 저냥 쓸 수 있다. 미카는 얼음 공명뿐만이 아니라 공속과 물리속성 버프라는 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할 수 있는 파티에서 고려가 가능하다. 자, 그리고 진. 몸뚱아리만 놓고 보면 백출이 거의 모든 부분에서 대체가 가능한 상위호환이지만 예쁜 외형도 그렇고 세팅을 통해 백출과 차별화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여러 파티에서 크게 활약할 수 있는 캐릭터다. 간장님은 자체적으로 달려있는 스킬에 카즈야처럼 피즌 버프가 달려있다거나 하지는 않아서 오로지 파티 일만을 보고 기용하는데, 여기에 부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수 있는 요소가 여러 존재한다. 별자리 돌파를 해서 공속 버프 혹은 바람속성 저항 감소 디버프 효과를 가져간다거나 5성 한정 무게인 서약을 착용하여 무게 효과를 활용한다거나 청록이나 왕실 성유물로 저항값 또는 공격력 버프를 활용할 수 있다. 진을 사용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나 원충이고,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원소 폭발이 무조건 활성화되어야만 한다. 단순히 데미지 숫자가 더 높아지는 만족감보다는 내가 원하는 플레이가 원소 게이지 때문에 뚝뚝 끊길 때 느껴지는 불만족감이 더 높기 때문에 일단 무기에서든 성유물에서든 가장 먼저 원충을 만족하는 세팅을 하도록 하자. 이것이 일단 충족되고 나서야 서약 등 다른 옵션을 고려해 볼 수 있다. 진의 성유물은 청록이 많이 추천되는 편이나 진은 청록을 딱히 잘 활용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다. 효과가 들어가면 좋고 아님 말고식 보너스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남아도는 청록이 없다거나 보다 안정적으로 버프를 얻고 싶다면 왕실을 착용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다. 근데 또 그렇다고 청록이나 왕실을 무조건 껴야 하는 것도 아니다. 공격력 2세트, 치유 2세트, 원충 2세트 등 심지어 세트 옵션을 전혀 받지 못하는 배짱통이어도 전혀 상관없는 것이 진이다. 원충 잘 차고 힐만 잘해주면 역할은 끝.
투자가 필요한 캐릭터가 아니니 진을 위해 사용하는 레진은 최소화하는 것이 좋다. 백출은 말해 뭐해. 분하지만 확실하게 일왕으로 군림하는 원신 최고의 힐러다. 그와 동시에 푸리나와의 픽업 경쟁에서 무려 약 30배 차이로 뒤지고 있는 티바트 사상 최악의 패션 테러리스트다. 얘는 스그들 매출을 위해서라도 검열 스킴이 매우 시급해 보인다. 자, 백출은 부착력이 훌륭한 편은 아니지만 일단 풀을 묻힌다는 점에서부터 플러스 점수를 먹고 가며 체력과 원충만 올리면 그만인 캐릭터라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단순한 캐릭터다. 그 단순함이 성능으로도 이어지는데 원신에서 백출만이 유일하게 이딸딱으로 파티 전체 힐이 들어가는 데다가 원소 전투 스킬이든 원소 폭발이든 매우 훌륭한 힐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그 어느 캐릭터로도 대체가 힘들다. 또한 백출은 힐 성능 이외에도 풀 관련 반응에 버프를 주는 특성도 보유하고 있다. 이 때문에 현재 풀 속성 반응을 활용할 수 있는 조합이 아니라면 제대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느낌이 있지는 않은데, 이 부분은 풀 반응 조합이 아닌 곳에서 진을 대체하는 새로운 한정 5성 힐러가 출시된다면 자연스레 해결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자, 그래도 그건 몇 버전이나 지나고서야 생각할 문제고 지금 당장 써먹기 위한 조합도 생각해봐야겠지. 그래서 가져왔다. 무지성 푸리나 엔진. 푸리나, 야란 또는 행추, 진간장 또는 백출 기타 등등 플러스 카즈하나이다. 힐러 자리는 고정이다. 자, 기본형 푸야백으로 시작하여 여러가지 튜닝이 가능한 엔진이다. 일단 행추 혹은 야란을 조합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것이 좋다. 둘 중 하나만 쓰기 때문에 다른 조합의 하나를 배분할 수도 있겠네. 이때 행추와 야란은 지뢰나 배보 또는 돌파를 통해 확실한 원충 공급이 되도록 하자. 푸리나는 큰돈 들여 별자리 사돌파를 해주는 것이 아닌 이상 혼자서 굴리게 되면 답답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거나 파티의 여러 부분을 수정 또는 포기해야 하는데, 야란 또는 행추를 조합하면 물공명과 함께 나쁘지 않은 서브딜과 여러 부가기능을 취하면서도 부드럽게 이어지는 사이클을 맛볼 수 있게 된다. 힐러 자리는 웬만하면 백출이 가장 편하고 좋으며 특히 풀속성 반응을 활용할 수 있는 캐릭터를 사용하는 경우엔 더욱 활약할 수 있다. 무엇보다 백출의 깨알 보호막이 무지성력에 도움이 매우 크게 되는 편이다. 진도 사실 세팅만 되어 있다면 전혀 꿀리지 않으며 앞서 말한 여러 세팅을 통해 파티원을 강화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에 전혀 문제없다. 야란 또는 행추가 빠지고 카즈하나 나이다를 깨는 경우는 물속성 on-field 캐릭터를 사용할 때가 아니라면 원충 타협이 잘 이루어졌을 때나 특히 몸머리가 마려울 때 등 기용하고 싶을 때 알아서 변주를 주면 되겠다. 이 파티는 나MC처럼 무지성 사이클을 굴리며 쓰는 것을 목표로 하며 실제로도 정말 대부분의 on-field 딜러들이 잘 받아먹을 수 있다. 아, 그런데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서 느비예트 말인데, 얘는 이미 혼자서 존나 세기 때문에 푸리나가 끼든 말든 알아서 무지성으로 사용하면 됨. 패스. 자, 그럼 처음부터 궁극의 무지성 조합 하이라이트로 간다.
낙엽이 지는 게 또다 바람과 약의 생활은 병은 빨리
후야카백. 본 무지성 엔진 조합 중에서도 최강의 무지성을 자랑하는 엔진 그 자체만을 강화시킨 조합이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On-field 딜러가 없기 때문에 누구든지 아무렇게나 나와서 마음껏 스킬을 쓰고 들어가면 되니 원충에서 완전히 자유롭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몸에 좋은 약은
뇌 빼고 그냥 아무나 나와서 계속 스킬 써주면서 게이지를 채워넣으면 된다. 생각이란 걸 할 필요 자체가 없으며 야란 협동 공격을 위한 무지성 공격 버튼 난사만 해주면 그만이다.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목숨을 소중히 여겨.
딜은 소환수와 야란으로 해결하며 굉장히 강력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만일 게이지가 모두 가득 차서 캐릭터 변경이 필요 없을 경우에는 협동 공격이 강화되도록 야란으로 고정해주면 된다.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약을 먹어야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
마무리.
크리프야백. 오랜만에 클래스는데 조작감이 무슨 진짜 버그 걸린 줄 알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그래도 후야백 엔진을 잘
아프다고 울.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받아먹는 딜러 중에 하나다.
몸에 좋은
뭐가 엄청나게 펑펑 터져대는데 숫자 뜨는 맛이 정말 일품이다. 무엇보다 존나게 편하다. 대매장 반과 양능 화륜에서 벗어나 무지성 교대로 힐링하면 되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다. 그 외 다른 불 딜러들도 모두 잘 받아먹는다. 그 중에서도 호쿠야백. 이거 생각보다 아주 괜찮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피관리에서 완전히 벗어남으로.
아프다고 울지 마.
마찬가지로 아예 뇌 빼고 무지성으로 족대로 하다보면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약을 먹어야지.
펑펑 터지면서 어느새 클리어한다. 아쿠야백. 이 친구도 그냥 나와서 칼질하고 들어가면 끝이다.
몸에 좋은 약은 목숨을 소중.
뇌 빼고 슉슉슉 하고 있으면 된다.
얽혀들어라. 회수.
다만 칼질하는 시간이 애매하게 짧기 때문에 약간의 멍 때리는 구간이 생길 수 있다.
물의 영역, 물의
물속성 on-field 딜러이므로 카즈하 활용이 가능하다. 라프야백. 이 친구도 그냥 뇌 빼고 칼질하다가 들어가면 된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어떤 수가 나오려나?
원충 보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세팅에 따라 푸리나를 솔로로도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다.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칼을 꽂고 나선 완전 경직 면역이기 때문에 생각 자체가 필요 없어진다. 야란도 껴있겠다. 항공한다고 타이밍 맞추기도 귀찮고 그냥 무지성 평타만 해도 좋다. 그 외 번개 딜러들도 아주 잘
약을 먹어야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
받아먹는다.
바람의 힘.
광야 푸진. 바람쟁이들과 조합할 땐 진의 공속 증가와 바람 내성각을 활용할 수 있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나쁘지 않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역시 한 번이라도 넘어지면 매우 불쾌한 캐릭터라서 그다지 추천하지는 못하겠다. 라프야미. 얼음 공명 겸 공속 버프를 주는 미카를 활용하는 조합이다. 공속 공마 상당히 괜찮으며 라슬의 자체 데미지는 기존보다 떨어졌을지언정 굉장히 안정적으로 무지성으로 잘 굴러간다.
잡았다. 아프다고 울.
니타의 지속힐이 상당히 훌륭한 편이며 이 부분만큼은 샤를로트와 격차가 상당하다. 코쿠야카, 코코미를 on-field로 하는 조합. 푸리나의 등장으로 코코미가 그저 물뿌리개 원툴이
낙엽이 지는 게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닌 on-field 전체 파티 힐러 겸 딜러로 다시 활약할 수 있게 되었다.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약속.
마찬가지로 on-field healer로 활약할 수 있는 노엘도 상당히 괜찮게 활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바바라 깜짝 등장. 아이도로 바바라장도 상당히 괜찮게 써먹을 수 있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물이 셋이라 원충도 문제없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개인적으론 혼자 얼어버리는 것만 없다고 봤을 때 코코미와도 별 차이 없는 것 같다.
준비됐나요? 공연 시작.
눈치챘겠지만 처음 소개한 조합에서 백출 또는 진의 자리만 on-field healer로 바뀐 셈인데 이게 직접 써보면 이거나 그거나 체감이 잘 안 온다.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약의 생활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어떤 수가 나오려나?
마치 버스기사나 MC만 쓰는 것과 승객을 태우는 것이 딱히 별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 것과도 같다.
회수.
아직은 백출의 힐링 능력과 깨알 보호막이 가장 큰 체감을 보여주고 있는 셈인 듯하다. 자, 이 새로운 무지성 엔진은 딱 봐도 알다시피 물속성 공격이 먹히지 않는 곳에서 사용이 힘들며 이때는 뭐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의 마음을 알아주네. 목숨을 소중히 여기고
마무리.
적당히 조합을 변경하거나 하자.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딱히 이렇다 할 방해 요소가 없을 시에는 느비예트와 파티를 나눠서 전후반을 뇌 빼고 플레이할 수 있으니 굉장히 편하다.
좋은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회수.
유저 대부분이 백출의 외형을 상당히 꺼려하기 때문에 보유율도 낮은 편이라 아직은 진이 역할을 많이 해줘야 하는데 여기에서 대체가 계속되다 보면 만족도가 낮아질 수 있다. 개인적으론 힐러가 새로 출시된다면 딸딱 힐링이 됐으면 좋겠구만. 그럼 이만 흐바 아바바바.